야, 유튜브도 존나 싼 데 가야 돼. 아! 내가 이래서 여러분들 방송 천재인 거야. 기다려. 제가 유튜브 보고 전화드렸는데 촬영을 해도 되는지 여쭤보려고 미리 딱 말할게. 범프리카가 쏜다 간다. 야, 1000명이 와도 됩니다. 다 삽니다. 이렇게 학생들한테 싸게 하는 곳들은 돈줄 나야 된다. 6,000원에가 1000명 해봤자 뭐 6만원, 60만원, 600이네. 아, 그건 좀 그런데. 그래도 뭐 오세요. 같은 거 아까 뭐 어디 뭐 돈 600 없나? 야, 알지? 스타일 알지? 가게가 좁으면 기다렸다가 앉아서 먹으면 되지. 길거리에 앉아서 처무락할까봐 이 자식아. 제육에 나는 돈가스에 라면 먹어야겠다. 구독했나? 범프리카? 어, 그래. 니거 형이 계산해준다. 구독할래 안 할래? 있는 힘껏 시키라. 형이 다 계산해줄라니까. 자, 비벼가지고 76,500원인데 사장님 제가 지금 현금이 없어가지고.
괜찮아.
아니, 카드 할 테니까 10만원 끌고 주세요. 10만원. 저한테는 그만한 가치가 있는 밥이었습니다.
아이고, 아니에요.
10만원 하세요. 제가 하기 전에. 어머니 저 썸네일 찍게 저랑 한번 어깨 동무하고 사진 한번 가능합니까?
사진 안 찍어.
아예 어깨 동무 해갖고 이래 한번 해주이소. 뭐 안 되는겨. 또와 또 한 번씩 안 먹을 이유가 없다. 어라 어라.
사인이나 좀 해놓고 가시고.
어머니 막 사진도 한번 같이 안 찍어주면서 막 사인도 해달라고 막 어디 막 아이? 연예인 또 사인해주고 가야지. 종이가 근데 이게 <laughs> 아니 어머니 제가 저기 가서 종이 하나 얻어가지고 얘도 내가 살아온 길이 있는데 어머니 가만히 있거라. 이거 뭔 짓이고 이거 최대 사은품 혜택은 아니잖아. 살아온 길이 있지. 아, 그 여기도 사인 전부 다 있는 거야. <laughs> 야식이 형 사인은 째져가지고 테이프까지 붙이다 붙다. 이몸 내 멋진 거 구해왔다. 보면 놀래뿐다. 깜짝 놀래뿐다. 에이? 어머니 대박 나시고 제가 다음에 또 한번 놀러 오겠습니다.